자, 반갑습니다. 일반 시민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슈 유튜버도 아니고 좌파 우파 그런 정치 성향을 가진 유튜버도 아닙니다. 제 정치적인 성향도 없지만 굳이 말하자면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싶은 중립이에요. 저도 유튜브로 돈을 벌고 싶었다면 이슈나 정치적인 걸 다뤄서 지금보다는 떡상하거나 지금보다 바보가 됐을 겁니다. 그런데 요즘 정치나 이슈 다루는 유튜버 분들 보면 과연 제가 감히 그분들 지식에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똑똑하시고 말씀들도 잘하시고 귀에 쏙쏙 박히는데 굳이 지식도 짧은 제가 그분들을 꼬랑지만큼이라도 따라갈 수 있을까요? 제 자신을 생각할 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기만 하는 거고요. 그런데 요즘 화제가 되는 이슈가 하나 있더라고요. 공수처고 나발이고 그게 왜 필요한지, 지금까지 검찰 또는 특검에서 해오던 걸 견제하기 위해서 만드는 건지 문재인 업적을 위한 것인지 저는 관심도 없습니다. 근데 그 새끼들은 누가 또 견제하나? 그런데 이거 말고도 요즘 민식이법이 저한테만은 정말 핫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건 저한테뿐만이 아니라 모든 운전자들한테 적용되는 건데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과속 단속 카메라 설치, 그리고 씨씨티비 설치 뭐 등등 여러가지로 어린이들의 안전에 관한 거예요. 거기에 따른 예산 문제 같은데요. 사실 이걸 반대할 미친 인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이들 안전을 위한 건데 돈이 문제겠어요? 제 생각에는 돈으로 해결할 수 있으면 그게 가장 쉬운 방법일 것 같아요. 그 돈이 없으니까 문제가 되긴 하지만요. 북쪽 나라 정훈이 꽃 빨아주는 돈과 여가부에 쓰이는 돈 반만 나눠줘도 될 것 같은데 그만큼 쓸데없이 쓰는 나라 돈을 필요한 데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찬성 입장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아닙니다. 대한민국 대부분 사람들이 운전을 하고 다닐 건데 스쿨존에서 사고가 났는데 어린이가 사망할 경우 운전자 과실 여부를 따지지 않고 무조건 벌금 없이 징역 삼 년 이상 무기징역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고는 났는데 살짝 스쳐서 어린이가 넘어졌다고 하자고요. 그래서 팔꿈치나 무릎하기까지는 상해만 입어도 일 년 이상 징역이나 오백에서 삼천만 원 벌금이라는 겁니다. 이게 누구에게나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요. 만약에 일어난다면 되는 겁니다. 저도 운전 많이 하는 직업이지만 스쿨존 지나갈 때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아요. 아이들이 언제 어떻게 튀어나오는지 모르잖아요. 사고 영상도 보니까 운전자는 시속 이십사 킬로미터로 가고 있었고 갑자기 아이가 튀어나와서 사고가 나서 아홉 살 어린이가 안타깝게 사망한 건데요. 이게 과연 운전자만의 탓이겠냐고요. 운전자는 규정속도 이하로 주행하고 있는데 불법 주차된 차 사이로 사각지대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건데 이제부터는 운전자 과실이 일 퍼센트만 나와도 안 따지겠다는 거예요. 이게 말입니까? 당락입니까? 내가 대한민국 넘버원 금메달 딴 베스트 드라이버라도 사각지대는 못 피합니다. 옛말에 부모가 죽으면 산에다 묻고 자식이 죽으면 가슴에 묻는다고 하는 말도 있지만 자식이 죽었다고 법을 이러한 식으로 바꿔달라고 떼를 쓰는 건 언젠가 그 부모도 당할 수 있는데 방어할 수 있는 버프 있습니까?
그와 동시에 국회의원인지 국개의원인지 지들은 운전 안 할 수도 있어서 그렇게 투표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법을 악용할 수 있는 인간들은 생각 안 하세요? 니들 머리는 장식입니까? 닭대가리예요. 억울한 사람들이 없도록 만드는 게 니들이 할 일 아닙니까? 나라 돈 쳐 뒤져가면서 일 이따위로 하시는 거면 씨발 내가 국회 들어가서 해도 존나 잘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언제부터 대한민국이 이렇게 눈물로 떼를 쓰면 법을 바꿔줬습니까? 이건 모든 운전자들한테는 악법입니다. 지금도 스쿨존에서 사고가 났을 경우엔 특별 가중처벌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더 세게 법을 적용한다는 거예요. 악법도 법이다? 대한민국에 소크라테스만 사나. 제가 이슈나 정치 성향을 가진 유튜버는 아니지만 이런 악법은 없어져야 한다라는 목소리는 우리 모두가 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봤자 학고인 제가 내는 목소리에 누가 귀를 기울이겠냐마는 하나하나 모이다 보면 큰 목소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도 저는 합리적으로 살고 싶은 사람이기에 민식이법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이거 이대로 간다면 그거랑 별개로 똑같이 운전하는데 김여사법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운전 뭐같이 하는 사람들 보고 보통 김여사라고 하잖아요. 그 인간들 때문에 사고 날 뻔한 적이 한두 번도 아니고, 그 인간들 때문에 빡친 적도 한두 번이 아니고, 그 인간들 때문에 죽을 뻔한 적도 한두 번이 아닙니다. 진짜 운전하다가 내려서 남자든 여자든 쌍욕 박아주고 죽방 날리고 싶은 경험들은 많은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그때마다 생각하는 게 귀신은 뭐하나 저런 새끼 못 잡아가면 운전이라도 못하게 하지 이겁니다. 저도 나름대로 착하게 운전하자라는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사는데요. 김여사들 보면 진짜 시원한 사이다 같은 관련 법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운전 미숙으로 인해서 다른 운전자가 위협을 느꼈다면 징역 일 년 이상, 사고를 냈다면 경우에 따라서 징역 오 년 이상, 뭐 이런 식으로요. 스쿨존의 아이들이 시한폭탄이라면 도로에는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건 김여사라고 생각됩니다. 민식이법 이대로 간다면 진짜 대한민국 언젠가 김여사법도 생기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떼쓰고 눈물 보여주면 법이 만들어지잖아요. 왜 이런 얘기 하냐고요? 대한민국이 점점 미쳐가는 것 같아서 그래요. 점점 감정에 치우쳐서 누군가 뭘 해주길 바라기만 하고 그게 부족하면 더 내놔라 하는 게 정상적인 건 아니잖아요. 제발 눈물에 선동돼서 발의된 법이 누군가의 인생을 조질 수 있다라는 것도 생각해 주시고, 선동되는 게 좋으면 북쪽 나라에 가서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 많으니까 거기 가서 으쌰으쌰 하던지요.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